안녕하세요, 김입니다. 오늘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시즌삼 영상인데요. 오늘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시즌삼 해볼 컨텐츠는 바로 저번 영상에서 어, 싱글 쿠키 뽑아봤잖아요. 이번에 쿠키 훈련소 한번 가보고 합니다. 한번 쿠키 훈련소 해보러 가볼까요? 꼬꼬시 여러분 쿠키 훈련소 보시면 쉬운 쿠키, 블루베리 맛 쿠키 훈련소 나왔죠. 한번 오늘 영상에서 한번 플레이해볼게요. 알겠죠? 일단은 쿠키하고 펫 레벨 다 해줄게요. 이렇게 한번 레벨 시켜줄게요. 갑시다. 레벨 이로 체력은 백칠십삼으로 올려주고요. 다운 레벨 삼으로 올려주고, 어? 어, 코인 없네. 어떡하지? 여러분 이거 바꿔줄게요. 어, 오백 개로 바꿔줄게요. 아, 나 그러니까 코인이 없었구나. 다시 갈게요. 레벨 사까지 올려주고요. 그 다음에 펫도 레벨을 시, 시킬게요. 빠르게 빠르게 레벨 사까지 올려주고요. 한번 가볼게요. 쿠키로소 쿠키 훈련소 플레이하기 전에 기비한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댓글과 구독 고맙습니다. 기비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되겠죠. 한번 가볼게요. 갑시다. 신급 쿠키 따끈따끈하죠. 가볼게요. 어, 요거 이게 보시면 유, 유형이 막 떠다니네요. 뭐냐? 거기 새도 나오고 좋아. 여러분 근데 맵이 조금 어려운 것 같다. 일단 가볼게요. 오, 방금 막 생겼어. 여러분 근데 다이아 등급이 무슨 이천육백만 점이야? 와, 미친 거 아니야? 일단 달려볼게요. 그래도 기비는 또 언제 이천육백만 점 하냐? 오, 조심하면서. 어, 맵이 어려워. 여기서 달려볼게요. 일단 먹어주면서 불 켜주고. 오, 멋있어. 여러분 그것도 이거 코코에서 나왔으니까 길 혼자서 해볼게요. 제가 찍으면서.
어, 아직도 십에서 오 분이야? 어, 너무 어려운데? 탐험가 쿠키는 괜찮은데, 이거 더 어렵네요. 뭐지? 이거 부활시켜주나? 아, 모르겠네. 보너스 타임! 좋아. 어, 골드 부분까지 못 갈 것 같은데? 여기서 좋지 않나요? 이따 가볼게요. 맵이 너무 어려워. 그래서 골드 부분 못 갈 것 같은데요. 오, 불치번. 이거 꼭 이거 마을에서 배워야 되, 배워야 되구나. 할 거 많네요. 오. 오, 아슬아슬해. 좋아. 아, 죽었네. 어, 등급은 골드 밖에 못 갔네요. 어, 이게 다 좋네. 다 같이 받아볼게요. 십만 코인, 다이아 오십 개, 다이아 삼십 개 뽑기권하고, 이십만 코인, 다이아 백 개, 두 번 뽑기권, 코인 오십만 오만원, 팩 써주고요. 재료 나와주고요. 어, 너무 어렵다. 여기까지. 아, 이것도 봐주고. 어, 여기까지밖에 못 갔네요. 나중에 기비 혼자서 여기까지 가볼게요. 알겠죠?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시즌 쓰리 오늘 싱글 쿠키 블루베리 쿠키로 한번 가봤습니다. 결과는 골드 부분까지 못 갔네요. 나중에 기비 혼자서 다이아 등급 한번 가볼게요. 알겠죠? 그러면 재밌었나요, 여러분? 재밌다면 댓글 써주고 기비한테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알겠죠? 그럼 다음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시즌 쓰리 여섯 대 만납시다. 안녕.